리얼레이스 경주 예측 6월 21일 토요일 사전 예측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1경주부터 볼게요. 1경주 사전 예측 번호는요. 10번, 4번, 2번, 3번, 1번 이렇게 다섯 마리입니다. 10, 4, 2, 3, 1 이렇게 다섯 마리요. 자, 1000m 루키 국 6등급 루키 2세 경주고요. 자, 경주를 지금 기록 있는 말들은 두 마리 10번, 7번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다 처음 뛰는 말들이고요. 자, 내일 경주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내일은 지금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그리고 2세 말 루키 말이고, 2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말이 다 갖춰진 말이 아니에요.
네. 기세 말이죠.
그리고 내일 전부 다 말들이 한 마리 빼고 나서는 거의 다 처음 뛰는 말들이에요.
그렇죠. 네.
자, 두 마리인가? 두 마리 빼고 나서는 두 마리, 예, 두 마리 빼고는 처음 뛰는 말이고, 그냥 어떻게 뛸지는 몰라요.
두 마리 10번, 7번 빼고는 다 처음 뛰죠. 네.
그리고 이럴 때는 1000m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먼저 앞선에서 나가는 말들이 장땡이에요.
그쵸.
예.
빨리 나가는 사람이 빨리 들어온다.
기록이, 그러니까 출발 스타트가 어땠든 간에, 출발 스타트가 어떻든 간에 일단은 주행검사에서 앞쪽에서 붙은 말들은 아마 그렇게 붙어갖고 뛰는 습관으로 아마 떼어볼 거예요.
네. 그렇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거기가 출발이 좀 느리다 하더라도 일단 뭐 이 경주는 5번
네. 5번 에어포스 원 김태용 기수가 타고요.
에어포스 원, 예, 일간 이 말은 스타트가 정해져 있어요.
55km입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 말은 무조건 선행을 가갖고 내일 무조건 승부를 걸 거예요.
네. 이렇게 타려고 하겠죠.
덩치 말고, 자, 덩치마가 달리면 일단 몸무게 작은 말들은 못 버틸 거라고 생각해요.
네. 533km입니다.
왜냐하면 워낙 520kg, 내일 지금 주행검사 때 533kg 그러니까 나는데, 지금 많이 하면 조금 빠졌다 하더라도 520kg대일 거고, 만약에 그런 덩치마 옆에 420, 420kg 뭐 이 정도 나간 30 이렇게 나간 말들은 다 튕겨나가요.
그럴 수 있죠.
그냥 못 달려요, 옆에 같이.
그쵸? 네.
그러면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외곽 게이트보다 안쪽 게이트에 1번,
1번 안양 빛의 속도.
예, 장추열 기수고 일단 기술발로 봐야 되는 거고, 말 능력치보다는 기술발이에요.
네.
그래서 470kg의 몸무게를 띄웠고, 그 다음에 뭐 일단은 선입 스타트를 해가지고 일단은 뭐 출발이 느린 경주에서 선입 스타트를 끼워가지고 일단은 예, 뒷걸음이 나온 말이에요.
그쵸. 그쵸. 이렇게 스타트를 했으니까요.
그러면 이런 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내일 출발은 어찌됐든 간에 똑같은 말들이에요. 그러면 조금 더 빠를 거라고 봐요.
네.
자,
요거를 좀 더 땡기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까.
예, 그 다음에 2번 메이드.
메이드 최범현 기수가 타고요.
똑같은 내일 아마 팔릴 거예요.
네.
내일 똑같이 팔릴 건데 1번, 2번 이렇게 팔릴 거예요. 1, 2, 3번이 다 팔릴 거예요, 내일. 왜냐하면 다 똑같아. 근데 저희가 2번을 뺀 거는 기수 때문이에요.
그쵸. 최범현 기수.
예.
그러면 왜냐면 이제 그 다음 기승술이거든요. 그럼 범현이를 봤을 때는 장추열이나 이혁이보다 못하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네.
그래서 2번을 빼버렸어요.
일단은 2번을 제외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1번, 3번이 그나마 조금 더 유리하고,
이혁 기수가 타고 있는 3번 세네파이터
그러니까 이 세 마리로 끝날 확률이 가장 높다.
또 앞쪽으로 붙이려고 노력을 하겠죠.
근데 외곽에서
네. 외바에서 9번 영파이터 질풍아.
9번, 10번이 있어요. 자, 우리 잘 타는 조제로를 봤을 때 한데 출발이 너무 느려가지고,
네. 스타트가 너무 느리죠, 이 말이.
아마 못 잡을 것 같아요. 아무리 기수가 좋다 하더라도.
이거를 땡길 수가 있다면 충분히 될 수 있는 말인데 이걸 땡길 수가 있는 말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뒤에서 혹시나 날라올 수 있는 말은 10번 질풍아 한 번이라도 띄워본 말을 한번 잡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10번 도인번 질풍아. 네. 네.
예. 그래서 10번을 잡았고 그러긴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번호를 5번을 축으로 1, 3, 10, 9 정도 보겠습니다.
그 정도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1경주는 5번을 축으로 1, 3, 10, 9를 일단 보고요. 내일 실시간 나오는 거에 따라서 또 좀 보겠습니다. 그러면 1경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2경주 사전 예측 들어가겠습니다. 2경주 사전 예측 번호는요. 1번, 7번, 4번, 11번, 3번 이렇게 5마리입니다. 1, 7, 4, 11, 3 이렇게 5마리고요. 자, 1200m 국 6등급 경주입니다. 자, 최고 기록은 4번, 5번, 9번, 3번이 16초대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2번까지 해서 17초 0의 기록 가지고 있습니다. 자, 초반 200m 기록은요. 13초대에 3번, 4번, 8번, 2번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14초 0으로 신천하트까지. 그리고 종반 200m 기록은 11번, 9번, 5번, 7번, 4번이 다 14초대 기록으로 뒷걸음들이 다 전반적으로 느린 편입니다. 자, 앞걸음이 좀 있고 뒷걸음들이 다 느린 경주인데요. 여기서 4번, 2번, 3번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어느 말부터 볼까요?
자, 내일 어차피 그러니까 가정이 있어요.
네.
내일은 불량조로고 어차피 선행 안 나가면 답이 없다.
네.
예, 육군에서는 선행 나가는 게 장땡이다. 비 오는 날은.
그쵸.
자, 불량조로고 이러기 때문에 선행이 빠른 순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지상 프렌드 같은 경우에는 코지가 타요. 일단 기수발 믿어요. 기수발 믿고 이거는 그러니까 완전 선행 안 타도 선임만 붙여가지고 따라가면 돼요.
지상프렌드 코치기수. 그쵸.
자, 따라만 가면 되는데 게이트 이점도 있고, 그럼 내일 선행이 바깥쪽에서 나오냐? 아니에요. 안쪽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4번 서해바다.
4번 서해바다 김태용 기수가 타고요.
자, 똑같아요.
55km입니다.
1경주에서 만약에 경험을 해가지고 뭐 1경주 넉발하든 아니면 1경주에서 아마 선행을 타보든 그러면 그 힘 가지고 4번에도 이 말은 무조건 선행 아니면 답이 없어요.
그렇죠. 자, 요렇게 나갔는데 이게 뒤에서 쓰는 바람에 이게
예. 뒤에서 선행란이 있더라도 자, 일단 1400이고 1300에서는 걸음이 짧아요.
그쵸.
그러니까 1200이에요. 1200까지는 선행 갖고 버틴다고 봐요.
1200이니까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말이 선행 나가고 붙을 수 있는 말은 3번밖에 없어요.
3번 정동희 기수가 타는 네순도르마.
예. 그 다음에 2번하고 5번하고 같이 싸울 거예요.
네, 휴양하고서 이제 올해 나오는 말이죠. 6개월 정도 쉬었어요.
그래서 일단 4는 그러니까 선행만 나간다면 무조건 여기서는 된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4는 일단 잡아주고 그 다음에 2, 3을 보는데 복병 한 마리 더 뽑자면 질주천하 5번.
4를 잡고 2, 3을 본다. 네. 5번 질주천하 김하영 기수가 타고요.
자, 이까지만, 예, 거리가 내려왔기 때문에 이까지만 보고,
5번 질주천하를 보자.
자, 내일 팔릴 말 9번.
9번 글로리킨 임다빈 기수가 타고요.
자, 내일 아마 팔릴 거예요. 내일 아마 머리도 팔릴 수도 있는데, 자, 근데 여기서 좀 안 되는 게 세영이를 태워가지고 재미를 본 말이에요.
네, 16초대로 기록도 들어왔었고,
그럼 다시 이제 다빈을 태우는데 다빈이가 그만큼 능력치가 안 나와요.
그쵸. 탔을 때도 요만큼이었죠. 예.
그러면 다빈이 능력으로 해가지고는 그렇게 잘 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말이 워낙 좋은 말도 아니고 앞이 빠른 말도 아니에요. 그러면 어정쩡하게 타가지고 뭐 그러면 다 퍼지고 났을 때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뒤를 잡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면 경쟁할 수 있는 말이 내일은 그렇게 되면 9번과 경쟁할 수 있는 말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럼 그걸 다 이기고 와야 되는데 그렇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4번이 먼저 게이트 나가면 그 옆에서 붙어서 나갈 말들이 많기 때문에 자리 싸움은 그 앞에서 일어나지 절대 뒷게이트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그쵸. 네, 그래서 앞쪽 번호로 4번, 2번, 3번에 5번 정도까지 보겠습니다.
많이 보면 5번.
5번 정도까지 이렇게 보겠습니다. 5번까지.
이렇게 보면 아마 거의 여기서는 아마 끝날 것 같아요. 자, 1번 같은 경우에 안 보는 이유가 있어요. 아무리 빨라도 하는데 박태종이 때문에 안 봐요. 박태종은
네, 박태종 기수 선행하기가 쉽지 않죠.
단독 완전 선행 아니거나 완전 추입 아니면 안 타요. 요즘 잘 안 들어와요.
네. 중간에서 이렇게 뭐 기승술로 해갖고 이런 싸움을 잘 안 하시더라고 이제.
네. 그러니까 싸움 해가지고는 좀 잘 안 해요. 나이가 드셔가지고.
네.
그래서 아마 올해나 내년이면 아마 은퇴할 건데 아마 그럼 저기서 가겠죠.
네. 그러면 이경주는 4번에 2번, 3번 그리고 5번까지 복병으로 보겠습니다. 그럼 이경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3경주 사전 예측 가겠습니다. 3경주 사전 예측 번호는요. 4번, 2번, 1번, 9번, 10번 이렇게 5마리입니다. 4, 2, 1, 9, 10 이렇게 5마리입니다. 자, 3경주 1400m 국 5등급 경주고요. 자, 최고 기록은 9번, 7번이 27초대 기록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 1번, 4번, 2번이 28초대 기록 가지고 있습니다. 자, 초반 200m 기록은 다 14초대 기록들이고요. 4번, 5번, 10번, 3번, 6번 이렇게 5마리가 14초 0에서 14초 5까지 기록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200m 기록은요. 8번이 13.2초, 그리고 2번이 13.6초, 7번도 13.6초, 그리고 4번, 5번이 13.8초의 기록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경주는 저희가 7번을 좀 보고 있고요. 7번.
자, 내일은 어차피 여기서 내일 제일 많이 팔릴 게 4번일 거예요.
자, 4번 왕최고 문세영 기수가 타는 왕최고인데요.
네, 저번 기록도 좋았고 저번 외곽에서 탔다가 지금 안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더 팔릴 거예요.
그쵸.
근데 이 말이 편하게 선행을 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갈 수 있는 것이냐. 그쵸.
근데 일단 여기서 내일 거의 저희가 볼 때는 7번이 머리라고 봐요.
네, 7번 마이티봄 김성현 기수가 54.5km로 타는데요.
내일 어차피 이 정도면 내일 뭐 테이가 타던 말이고 한데 성현이가 이 정도 타고 몸무게 2kg 감량받고 이렇게 타면 내일은 여기서는 대가리로 봐요.
그쵸. 뭐 선행으로 나가진 못하겠지만 충분히 예, 1400이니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봐야집니다.
1400이니까 충분히 가능하고, 그러면 직선주로에서 선행을 나갔던 4번이 버티냐 못 버티냐인데, 자, 내일 이 정도 기록 가지고 만약에 하면, 잠깐만요.
네. 자, 문제는 4번인데, 네.
밑에 거 보여드리면 제일 밑으로 가면 출발 평균 기록 해가지고 내일 선행으로 나갈 말들이 그러면 4번이 먼저 선행을 하고 나간다고 이제 힘을 쓰버리면 3번까지 머니터치까지 거의 같이 붙을 거예요.
저 3번도 그렇고 5번도 그렇고, 네.
그러면 편한 선행은 아니에요. 옆에 무조건 한 마리 붙을 거고 뭐 옆에 앞뒤로 다 붙어가지고 탈 거고, 그렇게 되면 편한 선행도 아니고, 그러면 결성주로 이제 400m 직선주로 남겨놓고 거기에 다 붙을 거예요.
그쵸. 그렇다고, 그쵸. 남겨놓고 여기가 그렇다고 해서,
붙으면 어차피 7이 넘어가면서 일단은 걸음이 늘어지기 때문에 선행을 과연 버틸 수 있을까? 이제 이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이거는 못 버틴다고 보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저희가 4번을 보지 않습니다. 이번 경주는.
그러면 터지는 경주가 될 건데, 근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 전 경주에 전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이제 세영이가 탔을 때 거의 다 인기가 다 빠져버렸어요.
예. 네. 그쵸. 요즘 문세영 기수 몸이 좀 안 좋기도 하고, 그리고 내일 또 더군다나 이제 비 오는 날 상태에서 위험한 상태에서 문세영이 최선을 다할 것이냐, 좀, 예.
비도 오고 주로가 그런 상태에서 좀 위험한데, 만약에 첫 경주부터 그렇게 탈 것이냐.
만약에 이게 완전히 인기마고 그렇게 하면 모르겠는데 좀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고 이러면 모르겠는데 예.
그쵸. 이때도 뭐 이렇게 인기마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내일 그렇게 되면 조금 이 경주는 어렵게 된다.
네.
그러면 7하고 손잡고 들어올 말들이 생각외로 많아요. 예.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7 머리를 놓고 내일 이제 실시간 예측에 나오는 저희 번호하고 그 다음에 인기마하고 이렇게 조합을 해서 내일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7을 머리로 놓고, 네. 네. 좀, 네. 좀 터지는 경주로 보고 좀 보겠습니다. 이 경주는 일단 7번 머리까지만 보고요. 나머지들은 내일 실시간하고 말 상태들 좀 보면서 다시 한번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자, 3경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3경주까지만 가고 있는데요. 나머지 이제 4경주부터는 저희가 이런 식으로 보시는 하는 것처럼 보시면서 참고해서 보시면 저희께 뭐 번호가 잘 나와 있으니까요. 쭉 보시면 될 겁니다. 4경주, 5경주 이렇게 쭉 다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쭉 보시고 베팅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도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